마태복음 2장 3절. ἀκούσας δὲ ὁ βασιλεὺς Ἡρῴδης ἐταράχθη καὶ πᾶσα Ἱεροσόλυμα μετ᾽ αὐτοῦ. 그리고 들은 후에 헤롯 왕이 당황하였다. 그리고 그와 함께한 모든 예루살렘도. 먼저 ἀκούσας라는 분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형은 ἀκούω의 부정과거 능동태 분사입니다. 주목해야 될 부분은 앞에 관사도 없고 명사도 없습니다. 그리고 그냥 분사만 쓰였습니다. 이런 경우를 부사적 용법 adverbial participle이라고 부릅니다. 이런 경우 보통 뭐뭐 할 때, 뭐뭐 한 후에, 어떠한 이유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하나 또 주목해야 될 부분은 부정과거로 쓰였는데 aorist, aorist 특히 직설법이 아닌 경우는 어떠한 사건을 그냥 크게 멀리서 하나로 보는 시각입니다. 반면에 현재 분사 같은 경우는 어떠한 사건이 계속적으로 지속되고 있는 것을 강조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어떠한 사건을 그냥 크게 하나로 본 사건의 경우는 주로 과거에 일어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부정 과거 분사가 쓰인 경우 after, 뭐뭐한 후에라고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앞에 점성가들이 메시아로 난 이가 어디 계십니까? 라고 물어보았을 때 그것을 들은 후에 헤롯 왕이 당황하였다. 그리고 헤롯 왕뿐만이 아니라 모든 예루살렘, 그와 함께한 모든 예루살렘도 당황하였다. ταραχθή는 ταράσσω가 현재형이고 어근은 ταραχ입니다. 여기에 부정과거 수동태의 접사가 왔습니다. 그리고 접두모음이 붙어서 ἐταράχθη라는 형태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런데 본문에서 또 주목해야 될 부분이 보통 헬라어에서는 주어가 하나 이상이면 동사의 어미가 복수 형태가 됩니다. 그런데 본문에서는 주어는 헤롯 왕과 모든 예루살렘, 분명히 복수입니다. 둘입니다. 그런데 어미가 단수입니다. 헬라어에서 종종 주어가 복수인 경우 동사의 어미가 단수인 케이스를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가 많이 있는데 특히나 본문 같은 경우는 더욱 특이합니다. και로 연결이 돼서 주어가 둘임에도 불구하고 동사가 단수 어미가 쓰였습니다.